LPG 차가 최고가 있더래요. 이게 마지막 생산 차래요. 조금 찝찝하긴 한데 마지막 생산하다. 왜 그러면 다음에 부품 조달 문제도 그렇고, 이제는 뭐 한번 경험했으니까 3년마다 따박따박 아니면 4, 5년마다 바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는 한번 경험했잖아요. 오래 타는 게 안 좋다는 걸 경험했잖아요. 하부까지 싹 찍어 놓은 밑에 하부까지 싹. 다음에 또 이렇게 새 차 나오면은 또 새 차 구경도 시켜줄게요. 뭐 큰 의미는 없지만 나한테는 큰 의미잖아요. 그죠?